안녕하세요. 원래 항상 제가 취미 영상 올리던 계정이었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제가 어 약간 현실에서 자랑하고 싶은 일이 있어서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십일 년 동안 공부했었던 일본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십일 년 끝에 겨우 이번 연도 일 회에 JLPT 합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움이 됐었던 공부 방법이라든지 음, 제 교재가 있으면 말씀을 드리고자 영상을 켰어요. 도움이 될 수 있었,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제일 먼저 제가 일본어 시작을 어떻게 하게 됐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본어를 우선 원어민 선생님이랑 처음 시작했는데 그리고 나서는 제가 이제 대학교를 일본학과로 가게 되는데 일본학과에선 진짜 기초부터 탄탄히 잡아주니까 도움이 되긴 해요. 근데 일본학과에서도 어쨌든 자기가 자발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거든요. 안 하면 일본학과여도 일본어를 못하는 사람이 돼요. 좀 슬프죠. 그리고 일본학과 같은 경우에는 자, 어, 오타쿠 친구들이라든지 아니면 부모님이 일본인이신 분들이라든지 어렸을 때부터 일본에서 유학생활한 친구들이 압도적으로 일본어를 미친 듯이 잘하기 때문에 내가 공부 안 하면 아예 그냥 음, 그 순위권도 못 들고 장학금은 당연히 못 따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공부를 했어요. 근데 사실 그렇게 공부해도 열심히 공부해도 저는 한 엔쓰리 수준? 밖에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래서 엔쓰리에서 엔투로 가기, 저, 가기 위해서 저는 그 따로 학원을 다녀서 합격을 했고요. 오늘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엔투 합격 이야기가 아니라 엔원 합격 이야기이기 때문에 여기는 가볍게 패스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또 엔투에서 엔원 이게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계속 공부를 해도 뭔가 합격이 잘 안 돼요. 엔원을 그럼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부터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죠. 엔원 처음에 시사일본어 줌 수업을 들었었어요. 왜냐하면 엔투 때도 시사일본어 학원을 다녔는데 그땐 다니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왕복 네 시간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아 이번에는 엔원은 줌 수업이 개설이 됐으니까 줌 수업으로 어, 일본어 수업을 들으면 되겠다 했는데 이제 줌 수업으로 하니까 뭔가 케어가 스스로 안 되더라고요. 단어 시험도 내가 열심히 안 보고. 그래서 그렇게 첫 번째 시험은 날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험 때는 아무것도 준비 안 하고 그냥 엔원 받았던 자료들 이용해서 그냥 공부를 했는데 그때도 내가 취약한 점을 제대로 파악을 못하니까 흐지부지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삼 트, 그러니까 세 번째 때에는 아 이번엔 진짜 합격해야 된다. 왜냐하면 저희는 졸업 요건도 걸려 있었고요. 그리고 저는 대학원을 준비하고 싶은데 당연히 대학원 가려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제 꼭 따자라는 목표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준비는 어떻게 썼냐면 기존의 학원에서 받았었던 자료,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엔원 단어 자료, 그것들 플러스 얘네들은 그냥 이미 이 회 정도 공부를 했으니까 어느 정도 깔려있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기본적으로 제가 다 JLPT 문제집을 풀면서 틀렸다거나 모르는 단어들을 에이포 용지에 하나하나 정리했어요. 그 자료들을 보여드리면 좋은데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하나하나 다 적어서 나만의 단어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걸 무한으로 돌렸어요. 그리고 아, 두 번째로는 유하다요라는 문제집과 그리고 강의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유하다요를 골랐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인강 중에서는 가장 광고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laughs> 뭔가 홀려 들어갔다 할까? 그리고 자료가 무엇보다도 가장 큰 이유는 자료가 최신이라고 하니까, 사실 JLPT 진짜 오래된 자료는 진짜 오래됐거든요. 이게 가장 오래된 느낌인데 제가 최신이라고 하니까 그래도 최신 중에서도 인강이 잘 되어 있고 또 나중에 내가 합격했을 때 환급받을 수 있는지까지를 확인해서 유하다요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건 유하다요 교재고요. 물론 다른 교재들도 있는데 언어 공부할 때는 당연히 나와 있지 않은 것들은 검색해봐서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부분들은 당연히 인강에 잘 되어 있어서 따로 내가 귀찮게 사전을 찾아보지 않아도 어, 영상만 봐도 솔직히 잘 풀이를 해주시니까 그런 점들은 좀 편안했어요. 이렇게 다 강의를 해주시니까 그냥 이 필기를 해둔 거를 토대로 또 이 필기를 열심히 단어장으로 만들었어요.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의 단어장으로 다 만들었어요. 근데 여기 별표 쳐져 있는 거는 제가 스스로 단어 시험을 봐서 틀린 것들은 별표 처리를 해놨고, 이 별표 처리해놓은 거를 이제 시험 직전에 또 한 번 더 정리를 했어요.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이제 내가 계속 틀렸던 단어들만 또 보는 거죠. 문법 같은 경우도 솔직히 많이 틀리잖아요. 이 정도면. 많이 틀리는데 그냥 필기 위주로 공부를 많이 했고, 이거 진짜 많이 틀렸죠. 그래서 필기 위주로 내가 약한 것들도 다 단어장에 다 넣었어요. 문법이라 해도 그냥 단어처럼 외우려고 다 넣어놨습니다. 그 증명서인데요. 증명서 뒤에 문자는, 문자 어휘는 B고 그리고 문법은 A를 받았더라고요. 다행이죠. 다음은 독해 부분인데, 독해는 제가 진짜 신경 써서 했던 게 뭐냐면 단어도 단어지만 단어보다는 내가 그냥 우선 빨리 푸는 거. 그래서 여기서 진짜 꿀팁인데요. 시험을 보기 전에 책상이든 어디든 적어 놓으세요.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내가 꼭 뭐 문자 이만큼 마무리해야 되고, 여기서부터 이 시간까지는 꼭 이걸 마무리해야 되는 것을 대충 적어 놓으세요. 예를 들면 여기가 책상이면 책상 여기 조그만하게 뭐 몇 시부터 몇 시 어휘 끝, 아니, 뭐 몇 시부터 몇 시 마킹 시작, 이런 식으로 해놔야지 시간 분배가 되니까 확실히 독해 때 낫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독해 때 십 분이 남았어요. 그리고 다 틀린 지문 같은 경우에는 꼭 한 번 더 풀이를 했었어요. 아, 그리고 또 든 생각이 유하다요 문제가 좀 쉬운 듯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불안한 거예요. 왜냐면 나 이렇게 잘하는 사람이 아닌데 많이 맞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른 교재들도 많이 쓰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교재 난이도로 따지면 좀 쉬운 편인 것 같다. 그리고 청해 같은 경우에는 청해 쉬워요. 음, 유하다요 청해 쉬워서 다른 교재랑 병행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유하다요의 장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유하다요는 우선은 강의 잘 되어 있는 거 맞아요. 내가 사전에 하나하나 쳐봐야 될 것들을 강의로 다 정리해 주시니까 시간 낭비가 잘 안 되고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유하다요 장점인 어, 문제가 최신식이라는 거, 그거 진짜 좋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쉬워요. 쉬우다, 쉽다 보니까 처음 입문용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아, 이거 이제 내가 좀 유하다요가 잘 풀린다라고 하면 다른 교재, 다른 모의고사 책을 병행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시사일본어인데 시사일본어 이 책도 쉬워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살짝 비... 이 책은 제가 시리즈별로 있는데 이 책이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이 책 문자 어휘는 봐줄만 하고요. 그리고 독해도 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문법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좋다. 그러니까 이 책 유형의 문법 문제 유형이 있는데 그 유형 제가 좋아하는 유형이 아니라 문제 풀기가 좀 별로예요. 청해? 청해 괜찮은 것 같아요. 동양북스 일 단 합격 JLPT 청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한끝인데요. JLPT N one 이거 어려워요. 그냥 어려워요. 이거 독해 약간 말장난 같은데 이거 그냥 꼬아내가지고 이거 독해 풀다가 포기할 뻔한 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얘는 난이도가 상당히 있는 편이고 독해에서도 말장난 같은 게 좀 있으니까 잘 만들어진 문제다라고 생각하기에는 조금 어, 무리가 있다. 잘 만들어진 유형인지는 모르겠어요. 내가 약간 농락하는 문제 연습하고 싶다면 얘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JLPT 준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한끝 모의고사로 점수 꽤 나오면 거의 합격 확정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끝이 좀 난이도가 많이 있는 편이에요. 최종적으로 나 무슨 모의고사 풀지 해서 불안해서 삼 일 전인가 시험 사 일 전에 샀던 책이 해커스예요. 그래서 얘는 사실 다 풀지도 못했는데, 아, 이거 답진이에요. 근데 이거는 그냥 사람들이 평타 모의고사 그냥 딱 시험 수준 난이도라고 해서 샀던 책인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시험 직전에는 뭐 얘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JLPT 준비하시는 분들 저보다는 짧게 공부하시고 좀 빠르게 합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